사무엘하 12장. 이 일 후에 주께서 예언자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셨다. 나단은 다윗을 찾아와 말했다. 어떤 마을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한 사람은 부자였고 또 한 사람은 가난했습니다. 부자에게는 양과 소가 아주 많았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에게는 어린 암양 한 마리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새끼 암양 한 마리를 사다가 애지중지 키운 것입니다. 어린 양은 주인의 밥그릇에서 함께 먹고 주인의 물그릇에서 함께 마시고 주인의 품에 안기어 함께 잤습니다. 이처럼 주인에게 그 암양은 딸과도 같았습니다. 어느 날 부자에게 손님 한 분이 찾아왔습니다. 부자는 손님을 대접하고 싶었지만 자기의 양이나 소는 한 마리도 잡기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가난한 이웃 사람의 어린 양을 빼앗아다가 자기를 찾아온 손님을 대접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다윗은 크게 화가 나서 나단에게 외쳤다. 살아계시는 주 앞에 분명히 맹세하지만 그런 녀석은 죽어야 마땅하다. 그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그처럼 나쁜 짓을 저질렀으니 그는 어린 암양을 4배로 갚아주어야 한다. 그러자 나단이 다윗에게 단호하게 말했다. 그 사람이 바로 왕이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께서 왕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어 세웠고 사울의 손아귀에서 너를 구해 주었다. 나는 네 상전 사울의 왕궁도 네게 넘겨주었고 그의 아내들까지도 네 품에 안겨주었다. 나는 너를 유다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었다. 이것으로도 부족했다면 나는 네게 무엇이든지 더 주었을 것이다. 그런데도 너는 어찌하여 나를 무시하고 나를 욕되게 하였느냐? 너는 헷사람 우리아를 칼로 쳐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다. 너는 암몬 사람의 칼을 이용하여 우리아를 살해하였다. 그러니 잘 듣거라. 이제부터 칼이 너의 집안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기 때문이다.
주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의 집안에 재앙을 일으킬 것이다. 나는 네가 보는 앞에서 네 아내들을 빼앗아 너와 가까운 사람에게 주겠다. 그는 훤한 대낮에 네 아내들과 잠자리를 함께할 것이다. 너는 그 일을 아무도 모르게 감쪽같이 저질렀으나 나는 대낮에 온 이스라엘이 다 구경하도록 이 일을 공개적으로 행할 것이다. 그러자 다윗이 나단에게 말했다. 내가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나단이 대답했다. 주께서는 왕의 죄를 용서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왕은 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일로 왕께서는 주의 원수들에게 주를 조롱할 거리를 주었기 때문에 왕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그 아들은 죽게 될 것입니다. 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그 후 주께서 우리아의 아내가 낳은 다윗의 아이를 치시니 그 아이가 몹시 앓았다. 다윗은 아이를 살려달라고 주께 간구했다. 그는 금식을 하고 집에 돌아와서도 맨 땅에 누워서 여러 날을 보냈다. 나이든 신하들이 왕을 일으키려고 옆에 서 있었지만 다윗은 거절하고 음식조차 입에 대려고 하지 않았다. 그렇게 7일이 지났을 때 결국 아이가 죽었다. 다윗의 신하들은 감히 이 사실을 다윗에게 알리지 못했다. 그들은 크게 염려했다. 왕께서는 아이가 살아있을 때에도 우리의 말을 듣지 않았는데 그 아이가 죽었다는 것을 알리면 어찌 되겠는가. 너무 크게 상심하셔서 무슨 일을 저지르실지 모른다. 다윗은 신하들이 수군거리는 소리를 듣고 자신의 아이가 죽은 것을 눈치챘다. 다윗이 물었다. 아이가 죽었느냐? 신하들이 힘없이 대답했다. 예, 죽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땅바닥에서 일어나 목욕을 하고 몸에 기름을 바르고 새 옷을 입은 다음 성전으로 들어가 주께 경배를 드렸다. 그리고는 왕궁으로 돌아와 음식을 차려오게 하더니 먹기 시작했다. 신하들이 다윗에게 물었다. 왕이시여, 어찌 된 일입니까? 아이가 살아있을 때는 금식하시면서 그토록 슬퍼하시더니 막상 아이가 죽었다는 말을 들으시고는 이처럼 자리에서 일어나 음식을 드시다니요. 다윗이 대답했다. 아이가 살아있을 때에 내가 금식을 하면서 슬피 운 것은 주께서 혹시 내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아이를 살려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요. 그러나 이제는 주님의 뜻에 따라 아이가 죽었으니 내가 금식을 해야 할 까닭이 없지 않소. 내가 죽은 아이를 다시 데려올 수가 있겠소? 나는 아이가 있는 곳으로 갈 수 있지만 그 아이는 나에게 다시 돌아올 수 없는 몸이 되었잖소.
그런 후 다윗은 자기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녀와 잠자리를 함께했다. 그녀가 다시 아들을 잉태하여 낳았고 다윗은 그 아들의 이름을 솔로몬이라고 지었다. 주께서는 그 아이를 사랑해 주셨다. 주께서는 예언자 나단을 통하여 주께서 그 아이를 무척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다윗에게 전하게 하시고 그 이름을 여디디야라고 부르게 하셨다. 한편 다윗의 군사령관 요압은 암몬 사람들의 도성 랍바를 쳐서 그곳의 요충지를 점령했다. 요압은 다윗에게 급히 전령을 보내어 보고했다. 제가 랍바를 쳐서 그 성읍의 급수 지역을 점령했습니다. 이제는 왕께서 직접 남은 군사들을 소집하셔서 이 성읍을 포위하여 최종적으로 점령하시기를 바랍니다. 만일 제가 이 성읍을 점령한다면 제 이름이 성읍에 붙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남은 군사들을 소집하여 랍바를 공격했고 마침내 그곳을 점령했다. 다윗은 암몬 족속의 왕의 머리에서 금으로 만든 왕관을 빼앗았는데 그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었고 값비싼 보석들이 많이 박혀 있었다. 다윗은 그 금관을 자신의 머리에 썼다. 그 밖에도 다윗은 그 성읍에서 많은 전리품을 노획했다. 다윗은 또 그곳 주민들을 포로로 잡아다가 톱질과 곡괭이질과 도끼질을 시키고 벽돌을 굽는 일도 시켰다. 다윗은 암몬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에서 이와 똑같이 행했다. 그리고는 군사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고린도후서 5장. 우리는 땅에 있는 우리의 육신의 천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우리의 손으로 지은 집이 아닌 하나님께서 하늘에 손수 지으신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 육체의 천막집에서 탄식하는 가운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의 영원한 하늘집으로 옷 입기를 갈망합니다. 그 옷을 입으면 비록 우리가 이 육신의 천막을 벗을지라도 벌거벗은 몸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이라는 이 천막집에 사는 동안 무거운 짐을 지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천막을 벗어버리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하늘집으로 덧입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죽을 몸이 영원히 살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위해 이런 일을 이루어 주시고 또한 그 일에 대한 보증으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확신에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몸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는 우리가 주님에게서 떨어져 따로 지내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담대하게 바라고 원하는 것은 차라리 몸을 떠나 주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몸을 지니고 살든 몸을 떠나 살든 우리의 목표는 오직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장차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몸을 입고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우리가 했던 모든 일, 곧 선한 일을 했든 악한 일을 했든 우리가 몸으로 행한 모든 일에 따라 보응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잘 알고 있기에 사람들을 설득하려고 애씁니다. 우리의 됨됨이는 이미 하나님 앞에 밝히 드러나 있습니다. 나는 그것이 여러분의 양심에도 환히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지금 새삼스럽게 우리 자신을 치켜세워 자랑을 늘어놓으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만 우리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자부심을 갖게 하고 그럼으로써 마음의 중심에 있는 내적인 것보다 단지 눈에 보이는 외적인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대답할 말을 가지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친 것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미친 것입니다. 우리가 제정신이라면 그것은 여러분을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차고 넘칩니다. 그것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셨으니 사실 모든 사람이 죽은 셈이라는 우리의 확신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 까닭은 이제 살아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자신을 대신하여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분을 위해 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우리는 어느 누구도 세상적인 육신의 잣대로 바라보지 않으려 합니다. 한때 우리는 세상적인 육신의 잣대로 그리스도를 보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사람입니다. 옛것은 지나갔고 보십시오, 이제 새 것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에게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자신과 화해하게 하셨고 나아가 우리에게 화해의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세상과 화해하심으로써 사람들의 죄를 묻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화해의 직분을 맡은 자로서 우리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화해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켜서 여러분에게 자신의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여러분에게 간청합니다. 여러분은 필히 하나님과 화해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죄를 전혀 알지도 못하시는 분, 곧 그리스도에게 우리 대신 죄를 짊어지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의롭다는 인정을 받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에스겔 19장. 너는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을 위해 슬픈 노래를 지어라. 그리고 노래 부르기를 네 어머니가 누구냐? 암사자라네. 사자들 가운데 가만히 엎드려 젊은 사자들 틈에서 자기 새끼들을 기른 암사자라네. 그 암사자가 자기 새끼들 가운데 하나를 키웠더니 그 새끼가 젊은 사자가 되었고 또 사냥하는 법을 배워서 많은 사람들을 잡아먹었다네. 여러 민족들이 그 소식을 듣고 몰려와서는 함정을 파서 그 젊은 사자를 붙잡았다네. 그런 뒤 그들은 그 젊은 사자를 갈고리에 꿰어 이집트 땅으로 데려갔다네. 어미된 암사자는 계속 기다리다가 자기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보고는 자기 새끼들 가운데서 다시 한 마리를 데려다 길러 두 번째 젊은 사자로 또 키웠다네. 그 두 번째 젊은 사자는 다른 사자들과 어울려 몰려다녔고 사냥하는 법을 배우더니 역시 많은 사람들을 잡아먹었다네. 더욱이 그 사자는 사람들의 요새를 파괴하고 그들의 성읍까지 황폐하게 만들었다네. 그래서 그 땅과 거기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 사자가 으르렁거리며 부르짖는 소리에 벌벌 떨었다네. 그러자 주변 지역의 여러 민족들이 그 젊은 사자를 잡으려고 왔다네. 그들은 사자에게 그물을 던지고 함정을 파서 마침내 그 사자를 사로잡았다네. 그런 뒤 그들은 갈고리로 그 사자의 코를 꿰고 철장에 가둔 채로 바빌로니아 왕에게로 끌고 가서 그 땅에서 그 사자를 감옥에 가두었다네. 그리하여 이제 이스라엘의 산속에서는 더 이상 그 사자의 으르렁거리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지 않게 되었다네.
내 핏줄로 살펴보면 네 어머니는 물가에 심어진 포도나무 같다네. 그곳은 물이 넉넉하게 많으므로 포도나무 가지가 무성하게 자라고 많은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다네. 그 포도나무의 가지들은 아주 튼튼하게 자라서 모두가 통치자의 지팡이가 되기에 적합했다네. 그 중에서도 특히 한 가지의 키가 더욱 높이 자라서 다른 가지들보다 우뚝 솟았다네. 그래서 많은 가지들 가운데 가장 뛰어나게 보였다네. 아, 그러나 어느 성난 손길이 그 포도나무를 움켜잡고 뿌리째 뽑아내어 땅바닥에 내던졌다네. 그리고 뜨거운 동풍이 불어오자 그 포도나무의 열매는 말라 비틀어졌고 그토록 강했던 가지들은 꺾이고 시들고 말라서 불에 몽땅 타버렸다네. 이제는 그 포도나무가 거친 광야에 곧 메마르고 가문 땅에 심어졌다네. 보라, 불이 그 나뭇가지들 가운데 하나로부터 세차게 일어나서 그 열매를 몽땅 태워버리니 이제는 통치자의 지팡이가 될 만한 튼튼한 나뭇가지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다네 하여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을 위한 슬픈 노래인데 후일에도 두고두고 슬픈 노래가 될 것이다.
시편 64편. 오 하나님, 내가 이토록 애가 달아 주께 부르짖고 있사오니 내 탄식 소리를 들으시고 저 원수들의 위협에서 이 목숨을 지켜주소서. 저 악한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저 못된 자들의 포악에서 이 몸을 숨겨주소서. 저들은 비수와도 같이 날카롭게 혀를 벼리고 독화살 같은 말로 나를 겨누고 쏘아댑니다. 저들은 덤불 속에 몰래 숨어 있다가 죄 없는 사람을 향해 화살을 날립니다. 아무런 거리낌 없이 느닷없이 쏘아댑니다. 저들은 서로를 부추겨가면서 악한 계획을 꾸미고 똘똘 뭉쳐 으슥한 곳에다 남몰래 올가미를 설치하면서 말하기를 누가 이 올가미를 찾아내랴 합니다. 또 저들은 부지런히 머리를 굴려 온갖 불의를 꾀하면서 말하기를 우리의 이 계획은 완벽해 하고 좋아하니 사람의 생각과 마음이 그렇게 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화살을 날리실 것이고 그러면 저들은 갑자기 쓰러지게 될 것입니다. 저들은 자기들이 지껄인 말 때문에 스스로 고꾸라질 것이고 누구든지 저들의 고꾸라지는 꼴을 보는 자마다 조롱하며 머리를 흔들 것입니다. 그리하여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선포하고 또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깊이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또 그때의 의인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로 인해 크게 기뻐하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삼을 것이고 마음이 정직한 사람들도 즐거워하며 다 함께 하나님께 찬양을 돌릴 것입니다. 시편 65편. 오 하나님, 우리가 시온에 계신 주님께 찬양을 드리겠으며 또한 우리가 주님께 서원한 것을 지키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사람들이 주께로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가 저마다 지은 죄와 허물로 무거운 짐을 진 채 고통당하고 있을 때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덮어주십니다. 주께서 가려 뽑으신 후 주께로 가까이 오게 하셔서 주의 집 앞들에 살게 하신 사람들은 참으로 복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집, 곧 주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온갖 좋은 것들을 누리며 삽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시여, 주께서 온갖 놀라운 일들로 정의를 세우시고 또 우리에게 친히 응답해 주시니 온 세상의 땅끝까지 머나먼 바다 끝까지 모든 사람들이 주를 바라며 의지합니다. 진실로 주께서는 권능으로 산들을 세우셨고 능력으로 옷 입으셨습니다. 주께서는 거세게 요동치는 바다와 으르렁대는 사나운 물결을 잠잠케 하셨고 또한 들끓는 뭇 민족들의 소요를 가라앉히셨습니다. 그러므로 머나먼 곳에 사는 사람들까지도 주께서 이루신 일들을 보고 크게 놀라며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에 이르기까지 온 세상이 기쁨의 노래를 부릅니다. 주께서는 언제나 이 땅을 돌보시어 때를 따라 비를 내려주심으로 땅을 풍요롭게 해주십니다. 시내마다 물이 가득 넘쳐 흐르게 하시고 토지마다 온갖 곡물들이 탐스럽게 열리게 하십니다. 또 밭고랑마다 흡족한 비를 내리시어 흙덩이를 촉촉히 적셔주시고 때로는 소나기를 내리셔서 흙을 부드럽게 하심으로 어린 싹들을 무럭무럭 자라나게 하십니다. 자비로우신 주님께서 이렇게 큰 복을 내리시어 한 해를 풍성하게 꾸며주셨으므로 주님의 발길이 닿는 곳마다 기름진 것들이 주렁주렁 알찬 열매를 맺습니다. 들판의 풀밭에도 기름진 것들로 넘쳐나고 언덕마다 기뻐하며 웃음꽃을 활짝 피웁니다. 들판에는 기름진 양떼로 온통 뒤덮여 있고 골짜기마다 풍성한 곡식이 널려 있으니 사람마다 기뻐 소리치고 흥겨운 노래를 부릅니다.